1분 튼튼건강, 오늘도 저희와 함께 활기차게 시작합니다.
활기차게 시작합니다. 네, 여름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. 열심히들 하고 계시죠?
네, 오늘 하실 동작은요, 이 밴드를 이용한 동작이고요. 허벅지의 뒤쪽과 힙라인까지 매끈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주면서 동시에 팔 쪽에 뒤에 있는 군살까지 말끔하게 날려버릴 수 있는 동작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. 매트에 양 무릎과 팔을 대고 엎드려서 하시는 동작이고요. 밴드를 양손 아래에 고정해 주실게요. 이 상태에서 한쪽 다리는 뒤로 길게 뻗어주실 거예요. 준비 동작은 팔꿈치 접어서 몸통에 고정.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리 드는 것과 동시에 팔꿈치를 뒤로 길게 쭉 뻗어주시는 거예요.
That I'll only stay with you one more night. And I know I said it a million times, but I'll only stay with you one more night.
반대쪽.
Try to tell you no, but my body keeps on telling you yes. Try to tell
이 동작을 처음부터 하기 어려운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?
네, 보통 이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은요, 다리는 그냥 고정한 상태에서 팔 동작만 하시면 되세요. 팔을 고정하시고 그냥 뒤로 쭉 뻗어주시는 동작만 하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힙과 허벅지 뒤쪽에 자극이 오시면서 팔 운동을 같이 하실 수 있으세요. 한번 해보시겠어요?
네, 제가 한번 해볼게요.
양손 아래 밴드를 고정하시고요. 양 무릎은 골반 너비. 내쉬는 호흡에 다리 위로 up, 팔 뒤로 쭉 뻗어줄게요. 손목 꺾이지 않게.